Baby, you're my pillow, soft like dreams. 스치는 손끝마저 perfect. Now I'm pulled up. Baby, I can't look back anymore. 네 품 안에서 잠든 듯해. Hug me more. 복잡해 모든 게.
공항 가는 중. 화장하는 여자. 열심히 화장함. 화장 완. 날씨 좋다. 출발.
안 해도 되면은 그럼 진짜 싸다.
웨이팅이 엄청 많아. 자매국수 웨이팅 중.
매드붕이 안 나오는구나.
레드붕이. 레드붕이.
열정적으로 찍어야지.
어우, 푸짐해. 우와, 진짜 맛있겠다.
누구 고장났다 그랬는데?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 터졌어. 고기. 맛있다. 맛있었어요, 자매국수. 네 모습이 다 똑같아. 너무 날씨가 좋잖아. <laughs> 와, 여기 진짜 너무 예뻐. 미쳤다. 응? 오, 너무 예쁘다, 여기. 눈을 못 뜨겠네. 웨이팅 해가지고 기다려야 돼요. 아, 대박. 카페 들어왔는데 한라봉 에이드랑 아아랑 패션 후르츠인가 머신인가. 와, 귀여워. 너무 예쁘다. 와, 귀엽다. 너무 예뻐. 카페예요, 카페.
호텔 왔어요. 파르나스에서 묵을 겁니다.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오. 833 띵동. <laughs> 따라라라라. 아, 예쁘다. 너무 시원해. 우와, 너무 좋다.
여기가 넓어? 신라호텔이 넓어?
아니, 저기 무슨 새 같은 게 있어.
뭔가 연거 같아.
우와, 새 뭐야?
근데 열기 개빡. 근데 진짜 새 같아.
우와, 너무 예쁘다.
되게 신기한 새인 것 같아.
너무 좋다. 오늘의 OOTD. <laughs> 요런 느낌. 로비 갑니다. 토끼 구름 발견. 강아지 구름. 수영장도 갈 거예요. 사진 좀 찍고 숙성도 가서 밥 먹고. 오늘 메이크업 마음에 든다. 왜 이렇게 눈 뜨기가 힘드냐. 젤리 3. 너무 예쁘다. 여기 좋은 냄새 나요.
너무 좋아, 이거.
파르나스에서 따로 파는 건가 봐.
이거 너무 좋은데? 시트러스랑 우디.
냄새 너무 좋아.
그니까. 파르나스 향 완전 좋아.
예쁜디. 맛있다. 수영하러 갈 겁니다. 갈 겁니다. 수영하러 갈 거예요. Swimming. 맘수영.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너무 좋다.
어디로 들어가야 되니?
이제 수영 끝나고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아우, 눈 건조해.
마실 때 먹는 춤.
숙성도 먹으러 갈 겁니다. 밥 마실로.
밥 마실 룩으로 갈아입어. 빨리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last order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앞 택시가 조금 느리고 있습니다.
<laughs> 숙성도가 왜 이렇게 으리으리해?
도착했어요. 9시 전에 도착했어.
숙성도 여기는 처음이에요.
우리 분명히 너무 예쁘잖아.
우리가 빨간색으로 해달라고 안 했지?
안 했어, 안 했어.
목살, 삼겹, 앞다리살. 와, 소리 대박. 진짜 너무 맛있겠다. 너무 영롱해. 볶음밥도 나왔어요.
저는 살코기 medium well-done으로 드셔도 되세요. 부담스럽고요. 멜젓 한번 찍어드리고요. 와사비랑 고기도 취향 잡아주기 때문에 살짝씩 올려드려요. 세 가지 전부 다 싸시예요. 김치랑 같이 올려서 드셔도 되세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어.
커가 시원해. 와, 볶음밥 대박. 열무냉면까지. 이 볶음밥이 찐이야.
찐이야.
존맛.
조금만 먹어야 돼.
너무 맛있다.
거의 존맛 존맛.
존맛, 존맛.
맛있다, 시부쭌.
이거 맛없는 게 없는. 아니, 저번에 거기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왜, 아니, 배고픈가, 우리가?
아, 우리가 배고파서 그래?
아, 수영하고 왔어. 수영 먹고 있잖아.
아니, 굶주려서 그래.
완전 돼지 파티였네.
<laughs> 몇 시야, 몇 시야?
아, 네.
네.
완전 맛있었어요.
무슨 아이스크림?
마지막에 꺼내자. 아, 그래.
제일 마지막에. 야식 타임. 일로하 스피치? 그러네.
원래 2로 하시긴 한데. 아, 근데 뭔가 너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화장 중인데 이 여자들은 get ready를 찍었어요. 저는 자고 둘이서 열심히 찍으시고.
수영 언니도 나중에 참여했으니까.
짠! 둘째 날. 오늘의 OOTD 흰 원피스. 목장 갈 거라서 약간 이렇게 초록 연두 느낌으로 입어줬고 머리에 이거를 할 겁니다. 나가볼게요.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예뻐. 빠이빠이. 가자. 짐이 한 바가지야. 안녕하세요.
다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날씨 또 좋네. 내 손이 타고 있어. 오늘의 메이크업. 약간 자연이랑 어울리게 따뜻한 느낌으로 했는데, 오, 하이라이트 너무 예쁜데? 이렇게.
얘도 나 같이 나왔는데. 고능해.
밥 먹으러 왔습니다. 갈치왕! 아직 메인은 안 나왔는데 기본 반찬? 이 김치전 맛있겠다. 이 전복.
전방 뭐야? 째글째글째글. 맛있어 보여.
맛있겠다.
맛있어.
아직 뽀글뽀글거려.
완전 지금 갈수인가?
이것도 맛있어. 와우, 순살. 맛있겠다. 고등어도 있어, 고등어도. 양념.
거기보다 양이 많다.
오, 약간 매콤한데? 근데 약간 한 개씩 진짜 작은 거 보이긴 하니까 약간 조심해야 돼. 아, 난 이런 뜨끈한 밥에 국물에 한식이 너무 좋아. 완전 한식파. 밥이랑 갈치랑. 고등어도. 이제 목장 가자.
네.
가자. 까만 프라푸치노. 드라이브스루 해가지고 목장 갈 거예요.
아니, 핸드폰 찍고 싶. 아, 찍고 싶.
너무 맛있겠다.
내가 아가리 있다가 아우.
너무 맛있어요. 괜찮지? 맛있다. 오늘 룩이 마음에 들고.
걔네들이랑 잘 안 이어져. 그게 내 숙명인 거야.
Let's talk about
어, 미치게.
that babe.
Let's talk about Jasper. 개찰져.
우와, 너무 예쁘다.
전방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우와, 여기 뭐야, 너무 예뻐.
예쁘네.
성이시돌.
우리 애기 어딨니?
짜잔. 유채야, 일로와. 목장룩, 목장룩.
목장룩.
말이다. 귀여워.
너무 좋은데? 귀여워.
눈부셔.
어. 아쉬워. 이거 누가 가지고 있었어?
너무 예뻐요.
예쁘다.
그니까.
어, 너무 예뻐.
오늘 룩도 완전 찰떡이다.
응. 손을 앞으로 모아봐.
바람 부니까 시원하다.
어, 좋아.
너무 더워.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니다. 말 왔다!
아이스크림 먹으러, 어머!
쟤랑 셀카라도 찍어야 되나?
우유부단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많이 녹아.
오!
대박이지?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와. 우와, 아이스크림. 마라, 여기를 봐봐. 여기 너무 예쁘다.
나왔다. 우와.
예쁘다. 너무 예쁘다. 체크인 중. 와, 손톱 예쁘다.
귀여워.
이런 느낌. 오늘 옷이랑 색깔이 너무 잘 어울린다, 여기. 헤헤. 또 수영하러 갑니다. 짬뽕도 먹을 거예요. 수영장.
너무 예뻐.
Daybed라는 거를 1시간에 11,000원? 3시간에 33,000원에 예약을 했어요. 편하겠다. 너무 좋다. view는 이런 느낌? 바다가 보이는데. 미쳤다.
짬뽕.
저희 차돌박이 짬뽕에 저희 기본적으로 공깃밥이 두 개가 포함이 되어서 나오는데
오!
네, 네.
고르곤졸라 피자와 그다음에 치킨, 그 다음에 저희 차돌박이 짬뽕 마실까요?
너무 많나? 다 먹을 수 있어? 네.
네.
양이 좀 많은데 괜찮으실까요?
아, 양이 많아요?
양이 많대.
저희 짬뽕만 해도 성인 두 분에서는 성인 남성 두 분에서 충분히 드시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래요? 그러면 <laughs> 짬뽕 하나랑 피자로 그럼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르곤졸라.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진짜로. 니뽕내뽕 좋아. 차돌박이 짬뽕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짬뽕이 먹은 짬뽕 중에 제일 맛있어.
너무 예쁘게 잘 나온다.
너무 맛있어요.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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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귀여워. 진짜 너무 좋아. 아니 진짜 너무 예쁘다. 수영하고 또 짬뽕 먹고. 빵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다. 진짜 미쳤다. 수영 다 하고 샤워하고 숙소 방으로 갑니다. 실내 수영장 마감 중.
마감까지 열심히 일합니다.
너무 잘 잤다. 오늘 룩은 이렇게 편하게 입어봤습니다. 나갈 준비 다 했어요. 안에는 땡땡이 나시. 화장을 안 해서 선글라스를 낄 거예요. 눈썹도 없다. 깜짝하지요, 진짜. 가자. 날씨가 너무 좋잖아. 우와. 너무 맛있겠다. 저기 다쿠아즈도 있어. 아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금빵 베이글 다쿠아즈 샀어요. 빵. 너무 맛있겠다. 알캉알캉. 아니 이거 소금빵 베이글 진짜 너무 쫀득쫀득하고 맛있다.
170m 앞 우회전입니다.
방금 차에서 화장을 대충 했는데 이번에 파우치를 이렇게 챙겼는데 이 쿠션 왜 이렇게 잘 더러워지지? 프라다 쿠션 너무 좋아.
1km 앞 신청교차로 우회전입니다.
이거는 핑크핑크 헤라 파우치 빠방하게 채워왔습니다. 하이라이터만 한 3개, 블러셔 한 3개, 4개 이렇게 챙겨왔어요. 너무 마음에 들잖아.
메이크업은 이렇게 좀 엄청 연한 느낌으로 라이트하게 했습니다. 응?
300m 앞 신청교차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완전 연하고 라이트하게? 이 하이라이터 대박이야. 양산 필수. 너무 뜨거워, 햇빛. 그러니까. 몽탄 가는 중. 안경 자국 대박.
안경 찍었습니다.
이것도 괜찮아. 여기 예쁜 거 짱 많아요. 몽탄 갈 겁니다.
한번 물어볼게.
바다가 너무 예쁘다. 김녕바다래요. 날씨 오늘도 너무 좋아. 요런 느낌. 완전 어두컴컴한 분위기예요.
방자구이 이거 하나랑 이거 솥밥 하나랑 된장찌개 하나랑 몽탄 냉면 하나랑 공깃밥도 하나.
우대갈비 3개. 된장찌개.
또 하나요?
네.
뭐 방자구인가 그건가?
맞다.
우와, 미쳤다, 미쳤다. 우대갈비.
홍고추가 들어갔습니다. 반찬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된장찌개도 나왔어요. 안창살. 우와. 와. 미쳤다.
이거 개좋다.
면 평면같이 생겼다.
중간중간 좀 쫄깃쫄깃한 부분이 좀 섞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뜨거워.
진짜 맛있어. 2인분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빨리 나가시는 분들은 10분 안에 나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때 집어넣거나.
와.
아니요.
네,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왜 예쁘다.
레이어드 갑니다.
레이어드에서 커피 사가지고.
여기 옆에 런던 베이글도 있어. 양산 필수. 와, 빵에 맛있는 게 너무 많다. 어머, 너무 맛있겠다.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케이크 봐, 진짜 대박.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감사합니다. 이게 레모네이드겠지? 레모네이드, 애플망고, 오트라떼. 레모네이드 사서 이제 공항으로 갈 거예요. 렌트카 타고 공항 왔어요. Bye.
어나더랑 로즈 30ml 이렇게 각각 하나씩 하셨고요. 344,360원.
잠시만요.
향수 샀어요. 도착. 마지막 코스. 저녁이에요.